미리 하나 알려주자면은 멜리고가 원래라면 무료 버전을 썼을 때는 뒤에 워터마크가 막 다닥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약간 쓰기 좀 묘했잖아. 왠지 이거를 쓰면은 뭔가 없어 보인다 그래야 하나? 뒤에 워터마크 다닥다닥 박혀 있어서 막 그랬었잖아. 근데 이제는 그 워터마크가 싹 사라졌습니다. Oh my god. 오늘은 정말 진짜 간단하게 다운로드부터 시작하는, 검색부터 시작해서 다운로드까지 해서 진짜 한 2분 만에 버추얼 유튜버 하는 법, 3D virtual 유튜버 하는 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멜리고를 쳐요. 그러면은 MELIGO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은 다운로드라고 해서 다운로드 이제 보면은 Facial for iPhone, 이제 아이폰 앱이죠. 아이폰 앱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이폰에서 다운을 받으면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다운을 받을 것은 이거 Create for PC입니다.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9월 19일 최신 버전, 오늘 올라온 따끈따끈 최신 버전. 그래 맞아, 아이폰만 가능합니다. 지금은 아이폰만 가능하고 지금 현재 저기 안드로이드도 지금 논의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에 있던 계정이 아닌 테스트 계정을 쓸 건데 무료 계정을 쓸 거예요. 아무런 크리에이터 구독을 하지 않은, 이제 멜리고는 원래 구독 형식인데 이번에는 구독을 하지 않은 일반 계정, 아무것도 없는 계정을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로그인을 한번 해볼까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뜨고, 여기는 원래 단축키가 있는데 이제 이게 내가 파일 정리를 하면서 다 삭제해버렸어. 헤헤. <laughs> 원래 이제 자기가 있는 VRM이 있는 폴더를 해주면 되거든. 나는 지금 만들어둔 VRM이 많은데 만약에 자기가 VRM이 없어 그러면은 뭐 다른 분들한테 이제 VRM 제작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부탁해서 VRM 만들어주세요 해도 되고, 아니면은 부스라던가 이런 데서 이제 VRM 폴더를 따로 파는 캐릭터들도 있으니까 그걸 가져와서 VRM을 넣으면은 실행이 된다는 거. 아무튼 나는 이렇게 VRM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캐릭터 선택 경로 변경에 자기의 이게 캐릭터 VRM 파일이 없다고 무서워하지 말고 VRM이 있는 폴더를 이렇게 인식을 해줘야 돼. 그냥 아무것도 지금 없잖아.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냥 폴더 선택해주면은 그 안에 있는 게 자동적으로 이 왼쪽에 이렇게 쭈루룩 나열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무거나 선택할 건데 뭐 그래 오렌지 정장이 필요하다 했으니까 오렌지 정장을 한번 클릭을 하고 동의하고 로드를 눌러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이 상태가 아니야. 그냥 만약 ESC를 누르면 전체 화면이 되는데 이 전체 화면에서 만약에 그냥 내가 아바타를 바꾸고 싶어. 그러면 그냥 F2, F3 아까 저장했던 거 있잖아. F1, F3 이런 것들 해가지고 쭉쭉 해주면 됩니다. 오늘은 F1에 아까 저장을 했던 오렌지 색깔 정장을 가지고 해볼 건데 만약에 이렇게 해놨어. 그러고 간단하게 할 거면은 그냥 바로 그냥 이거 캡처 방식화. 여기 보면은 전신 구독이 필요해. 근데 이게 이제 전신을 할 때만 구독이 필요한 거지 만약에 구독을 안 하더라도 반신과 머리는 가능해. 그래서 반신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제 calibration 합니다. 엽.
캘리 이러면은 움직인다는 거. 나는 MELIGO 장갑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손가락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죠. 만약에 나는 장갑이 없어. 그러면 굳이 안 써도 돼. 그냥 이거 하면 돼. 그리고 이제 facial 랩 켜서 입 움직이는 것도 확인을 했죠. 아이우에오 이런 식으로. 장비 없어도 돼. 만약에 장비가 없어. 나는 근데 아이폰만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머리가 있어요. 머리. 여기에다가 아이폰을 인식을 해줍니다. 머리 tracker 아이폰 인식해주고 그냥 calibration 하면 돼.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됩니다. 굳이 굳이 tracker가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2022년 9월 19일부터 기존의 무료 버전에 있던 워터마크를 모두 삭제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내가 ESC 눌러가지고 원래 내 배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 내 방송 원래 세팅이 이쪽 세팅이었잖아. 여기서 ESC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이고, 뒤에 세임아! 너 여기 내 자리야! 나와! 어디로 판때기가 감히, 안 돼! <laughs> 어? 2D가 <laughs> 2D 주제에! 아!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무료 버전 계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무리 없이 내가 방송하는 것처럼 똑같이 방송 가능하다는 거. 이제 이게 첫 번째 업데이트입니다. 이게 첫 번째 큰 업데이트. 패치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였어. 무료 기능이 추가가 됐고 이제 좀 세세한 걸 알아볼 건데 오브젝트 던지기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뭐 트윕이라던가 투네이션이라던가 연결을 해서 다 던지기가 가능합니다. 와우! 이거는 무료 버전에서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예 이 MELIGO 자체에 그냥 붙어있는 프로그램이야. 그래서 그냥 얘들아, 뭐 만약에 예전에 무슨 뭐 땡땡땡 이상한 뭐 모션 캡처 시스템 사용하려 그랬었어. 그러면은 이것저것 되게 많이 했었어야 되잖아. 뭐 추가하고 뭐 추가하고 뭐 이상한 뭐 필터 깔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됐었는데 그런 거 싹 필요 없습니다. 우리 이거 MELIGO Create 사용하잖아? 그러면은 그냥 다 딸려오는 거야. 던지기도 딸려오고 뭐 필터 이런 것도 다 딸려오고 우리도 있어 필터. 뽀샤시 이런 거 싹 다 있고 그냥 입력만 하면 돼. 여기 있는 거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막 지정을 해가지고 그냥 던지기만 한다? 그러면은 봐봐, 던지면은 그냥 이렇게 온다는 거. 이런 식으로 그냥 잠깐 10,000원짜리 했어! <laughs> 많이 온다 싶더라니. 자, 하는 법. 이거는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아까 홈페이지 봤니 혹시 얘들아? 홈페이지에 보면은 다운로드 쪽에 보면은 밑에 여기 사용자 매뉴얼이 있어요. 매뉴얼이 있는데 이 매뉴얼을 확인해서 따라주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는 내가 설명을 하기에는 특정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이제 거기에 있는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만해, 이 녀석들아! 바로 키자마자, 바로 그냥 이거 하는 거 봐. 양아치들아. 야! 야! 이 양아치들아! 야! 야! 아! 멈춰! 멈춰! 나 업데이트 설명 중이잖아, 이 양아치들아! 멈춰! 자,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볼까요? 자, 암튼, 자, 트위치 계정에 연동을 하면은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던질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돼서 지금 방금 그래, 이 실컷 봤겠지만 그래, 이렇게 던지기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물건을 던질 수가 있고 이 멜리고를 사용하는 해당 스트리머에게 내가 원하는 던지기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 뭐 이것도 이제 무료로 가능해졌습니다. 무료로 가능해졌고요. 던지기 오브젝트는 자신이 모델링한 거를 추가를 아직까지는 못해. 근데 추후 추가 예정이 있다고 이야기는 들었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은 나중에 추가가 되면은 한 번 더 업데이트 내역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줄 것은 이제 추가된 오브젝트들을 보여줄 겁니다. 근데 이게 좀 특별한 것들이 많이 많이 추가가 됐어요. MELIGO 제휴 스트리머 전용 에디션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 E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니? 이 오브젝트 뒤쪽에 E? 이 E가 있으면은 이제 멜리고랑 제휴를 맺은 제휴 스트리머들 이제 전용 에디션이라는 뜻이고, 이제 보면은 이제 뭐 세임이, 뭐 다나님, 민영님, 로나로나 땅님, 냐냐짱 이렇게 해볼 건데, 자, 하나씩 하나씩 좀 볼까요? 뭐 이거는 다 알고 있겠지만 다나님 에디션이죠. 보면은 한 5개씩만 해볼까? 한 5개씩만 해가지고 초당 생성 개수를 생성을 하고, 생성 시간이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오는 텀이 늦어지는 거야. 약간 만약에 1초면은 한 번에 땅땅땅땅땅 이게 한 5번 정도 연속으로 오는 거고, 그 다음에 2초를 하면은 2초 동안 5개가 오는 거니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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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더 천천히 오게끔 이제 생성 시간이 조절이 가능하도록 됐습니다. 동시 투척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뭐 다나님 요거랑 그 다음에 배세임 이거 버섯을 던지고 싶다. 이 상태에서 그냥 저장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다 같이 날라와. 아! 이렇게 다 같이 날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 같이 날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은데 일단 하나씩 쭉쭉 봅시다. 다나님 에디션은 삐약이가 푸드덕거리면서 날아와서 맞으면은 깍깍깍깍깍 하고 이제 다나님 목소리로 나오는 거. 이 다나님의 에디션. 이거는 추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 안 써봐서 이건 처음 보는 건데 한번 봅시다. 이거는 도끼 모양이네요. 민영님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핫!
에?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일단은 저 보면 이렇게 맞으면은 그 별과 함께 방귀 소리가 나는 이제 민영이 에디션 해가지고 이렇게. 다음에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 로나로나 땅. 와, 귀여운 로나로나 땅 에디션의 인형이 있네요. 하나만 해볼까? 혹시 모르니까 뭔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만 해봐봐. 자, 갑니다.
로나 땅
아,
로나
뭐야, 귀여워. 잠깐 하나만 해도 <laughs> 기다려봐. 다시 해봐.
로나 로나 땅 땅
아, 귀여워! 뭐야! 너무 귀여워! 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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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로나 로나 땅 땅
아, 방금 봤어? 날아오는 거 이렇게 하면서 날아오는 거 봤어. 아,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로나 로나 땅 땅
이거 막 이런 식으로 날아갈 때 또 하트 눈 돼가지고 날아오는 거. 대박 귀엽네. 헐. 나는 왜 이런 거 안 만들어주지? 자, 이번엔 야냐짱! 야냐짱도 있는데 내가 알기로 야냐짱 속도를 한 2쯤으로 하면 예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상어 상어
<gasps> 헐! 잠깐! 좀 귀여운데? 잠깐만 기다려봐! 헐! 귀여운데? 잠깐만 기다려봐. 다시 나가봐, 나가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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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상어 상어
헐! 귀여워! <laughs> 그리고 물렸어. 헐! 귀엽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속도를 한 1로 한번 해볼까?
상어 상어
아! 귀여워! 그 위에도 뭐 햄버거라던가 뭐 하트라던가 이런 것들 이렇게 쭉쭉 있어요.
여기서 잠깐 영상에 설명되지 않은 MELIGO 추가 업데이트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모션 캡처 품질 업그레이드. 반신머리 모션 캡처를 개선하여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반신 모드의 가이드를 추가하여 calibration 정확도가 높아졌습니다. 대기 모드 피킹 모드 추가. 잠시 자리를 비울 때도 대기 모드를 사용하여 캐릭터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Facial 강도 조절 기능. 캐릭터마다 기본 표정 강도가 다른데 원하는 대로 facial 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수치 100에서 최대 300까지 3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추가 및 개선 사항. 카메라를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조작법을 추가했습니다. 캐릭터 왜곡이 적은 원근감 수치를 기본으로 설정했습니다. MELIGO facial 앱에서 아이폰의 전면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하여 실시간으로 얼굴이 추적 범위 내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칩니다. 우리 MELIGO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